안녕하세요, 뉴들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오늘은 코로나 긴급 대출 사 일 동안 약 이십이 점 칠억 엔이라는 기사에 대해 일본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수입이 줄어드는 등 당면한 생활비가 필요한 사람에게 긴급 대출금의 총액이 사 일까지 이십이억 칠천만 엔에 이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후생노동성에 따르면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휴업 등으로 수입이 줄어든 사람 등에게 무이자로 최대 이십만 엔을 대출해주는 제도에 대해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사일까지 약 일만 팔천구백 건의 신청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중 지급이 결정된 것은 일만 삼천육백팔십육 건으로 총액 이십이억 칠천만 엔에 이릅니다. 또 종업원의 고용을 유지하기 위한 고용조정 조성금에 대해서 후생노동성은 십삼일부터 신청 서류의 기재를 반으로 줄여 수속을 간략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신청에서 지급까지의 기간도 이 개월에서 일 개월로 단축됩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은
이십이 점 칠억은 마스크 배포에 비하면 너무 적어. 경영 위기로 이 액수라니. 이러한 정보를 미디어로 더욱 국민에게 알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직 아베노마스크 이외의 지원에 어떤 것이 있는지 모르는 국민은 많을 것 같아서요. 뭘 찔끔찔끔 대응하는 건가요? 아소 정권 때와 똑같잖아요. 왜 아소 씨의 말을 관철하는 거죠? 왜 일률적으로 싫어할까요? 아이엠에프에 나눠줄 돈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 아닌가요? 이제 뭘 하고 있는 건가요? 아베 정권은 실질 지지율은 삼 퍼센트 정도가 아닐까요? 국민들의 탄원을 들어보라고요. 마스크는 이백억에서 일부 의원의 말로는 사백억이라고도 해요. 이러한 상황을 반제시키는 대출이 이십이억 엔이죠. 그것도 단축한다고 해도 한 달이나 걸려요. 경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긴급사태 선언이 늦었는데 이때에 이르러서는 이것으로 어떻게든 되는 기업은 거의 없어요. 제이, 제삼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말하겠지만 그 무렵에는 여러 회사가 망하고 있겠죠. 모두 어중간하고 경제 파탄도 점점 악화되고 있어. 이럴 거면 좀 더 일찍 이 주간 자가격리, 휴업보상 백 퍼센트 하니까 집에서 안 나오겠어, 아니면 보상 없다 등으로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서류는 지금까지의 반으로 삭감되고 지급은 이 개월에서 일 개월에 반감됐어. 속도를 올리면 할 수 있잖아. 왜 처음부터 속도를 높여 대처하지 않았는지 의문이야. 지금의 경제 상황을 정부는 이해하고 있어? 일반 국민의 생활은지금 비상사태 선포 상태야.
등으로 마스크 배포에는 많은 돈을 사용하면서 대출 제도에는 적은 돈을 사용하냐며 비난하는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립니다.